안녕하십니까. 저는 제12회 백운문화 한마당의 사회를 맡은 총무장 해묵입니다. 백운문화 한마당에 참석해 주신 원로 대덕 스님들과 중진 및 각 사암 주지스님, 불자님들, 충북 도내 기관장님과 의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 올리겠습니다.
반야바라밀다심경 관자재보살행심반야바라밀 조견호원개공도 일체고의 사리자세.
한국불교 태고종 총무원장 상진 큰스님 증참해 주셨습니다. 충북교구 종무원장 도성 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정선미 국장님 증참했습니다. 충청북도 도의회 이옥규 의원님 오셨습니다. 충청북도 청주시의회 방한희 의원님 동참하였습니다.
제12회 백운 한마당 백운화상 다례재에 정참하신 원로 대덕 스님들과 육부 대중 여러분, 그리고 내외 귀빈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12회 백운화상 다례재를 봉행하겠습니다.
오늘 제12회 백운화상 다례재 법석에 모든 분들과 함께 나누는 자리로 깊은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백운화상께서는 고려 말의 혼란한 시대에도 불법의 등불을 꺼트리지 않으시고 직지심체 요절을 간행하여 진리의 빛으로 중생의 마음을 밝혀주신 위대한 선지식이십니다. 경전에 말씀하시길 일체유심조, 모든 것은 오직 마음이 짓는다 하셨습니다. 오늘 이 다례재를 통해 우리 마음을 돌아보고 백운화상 큰 스님의 청정한 서원과 자비의 뜻을 되새기며 그 법향을 세상 속에서 실천하는 인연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지원 스님의 행장 소개가 있겠습니다.
백운화상 경안 스님은 1299년 태어나 1375년 입적하신 분으로 태고 보호국사 나옹 혜근화상과 함께 고려 말의 대표적 고승으로 손꼽힙니다. 경안 스님의 생애를 전하고 있는 백운화상 어록에 의하면 1351년 5월 중국의 호주 가무산 천우암으로 가서 임제종의 거장인 서곡 화상 천공 스님을 만나 뵙습니다. 그는 이 자리에서 육조 스님과 조주의 화두 등을 예로 들면서 몇 가지 질문을 던져 깨달음을 구했으며 같은 해에 지공 화상에게 게송을 지어 올리기도 합니다.
맑고 푸른 이 가을날 백운당 경한 대화상의 거룩한 정신을 추모하고 그 위대한 가르침을 되새기기 위해 다례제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백운화상께서는 고려말 혼란했던 시기에 오직 구도의 일념으로 정진하시어 깊은 깨달음을 얻으셨으며 그 깨달음의 정수를 담아 직지심체 요절을 저술하셨습니다. 이 직지심체 요절은 단순한 불교의 가르침을 담은 경전이 아니라 오늘날 세계 최고의 금속 활자본으로 인정받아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에 등재된 인류의 위대한 문화유산입니다. 이는 스님의 지혜와 원력의 시대를 넘어 오늘날까지 우리에게 전해주는 값진 선물이며 한국 불교와 세계 역사에 길이 빛날 금자탑이라고 하겠습니다. 스님께서는 평생을 통해 강조하신 직지인심, 견성성불의 즉 사람의 마음을 곧바로 가리켜 본성을 보아 부처를 이룬다는 가르침의 겉모습에 현혹되지 않고 각자 마음속에 내재된 본래의 청정한 성품을 찾으라고 깊은 울림을 줍니다. 다시 한번 오늘 백운 경한대 화상 스님의 다례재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스님의 원력이 이 땅에 가득하고 여러분의 가정에 삶의 부처님의 크신 가피가 충만하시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다례재는 불조 직지심체요절을 편찬하여 인류의 지혜를 세상에 전한 백운화상의 숭고한 뜻을 기리고 그 정신을 오늘의 삶 속에 되살리는 뜻깊은 자리입니다. 직지는 단순한 책이 아니라 깨달음과 나눔의 시작이며 사람과 사람을 잇고 세상의 평화와 지혜의 빛을 비춘 인류 최초의 연결의 기록입니다. 오늘 이 법석을 통해 그 자비와 지혜의 정신이 다시 우리 마음속에 피어나 충북의 미래를 밝히는 희망의 등불, 세상을 향한 따뜻한 빛으로 거듭나기를 바랍니다.
한국 불교 태고종 종무원장님이신 도성 스님께서 이렇게 함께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 준비를 해주셨는데 관계자분들께도 많이 고생하셨다는 말씀을 드리고, 이 행사에 제가 몇 년 수차례 참석을 하는데 항상 그렇습니다. 이렇게 다례재를 지내면서 우리 시민들과 함께하는 행사였으면 좋겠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제한된 공간에서 하다 보니까 이렇게 500명, 600명이 참석하지 못하는 점을 늘 아쉽게 생각을 하지만 그래도 함께해 주신 분들이 끝까지 이렇게 오늘의 다례재를 기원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행사가 끝까지 내년에도 후년에도 이렇게 잘 치러졌으면 좋겠습니다.
안고 시방삼세제망 중중무진 삼보자 아전불사자비 용사렉살래군 관제구설 삼재팔란 일체제살 숙즉소멸 산해강근 육근 청정안과 태평수명장수 신족인족 일체영가 도량내외 동상동아 유주무주 치문체배군지 고혼 일체의 혼재불사.
두루 아니 계신 곳 없으신 부처님, 상서로운 광명의 빛이 온 우리를 비추는 오늘 저희는 직지의 가르침을 따라 이곳 흥덕사에 모였습니다. 지혜와 광명의 부처님, 오늘 백운화상 다례재를 계기로 정법이 오랫동안 이 땅에 머물러 있게 하여 주시옵고.